제가 오늘 카페 읽기를 조금 해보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면요. 카페에 엄청난 글이 올라왔더라고. 아니, 이게 최근에 논란인가요? 이게 너무 보고 싶었어. 미안하다. <laughs> 아니, 다른 건 모르겠는데 내가 이 글에 너무 어그로가 끌려버려가지고. 자, 오늘의 카페 읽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서 울려 퍼진 신청서. <laughs> 야, 벌써부터 웃긴데? 그러니까 에이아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처음 보시면 처음 보신다 하잖아요. 또 하나 보겠습니다.
<laughs> 야, 거짓말 치지 마. 야, 이거 합성이지. 잠시만. 야, <laughs> 야, 잠깐, 잠깐. 야, 거짓말 치지 마. 여기서부터 합성 아니야? 야, 브금 하나로 이게 웃길 수가 있구나. 아니, 여기서 처음 도입부가 울려 퍼지는 게 진짜 개웃기다. 와, 진짜 돔공연 축하한다. 아무도 내 이름을 불러주지 않는다. 눈에 띄네 아니야? 눈에 띄네. <laughs> 인간 자료. 안녕, 내 이름은 스폴리 아티네 글라사테야. <laughs> 그래, 눈에 띄네야. <laughs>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모 게임의 일 주년 방송. <laughs> 이 사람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런 식으로. <laughs> 이 안경 뭐야? 약간 수상한 안경. <laughs> 아니, 미친 거 아니야? 공부할 때 태블릿보다 편한 신기술을 발견한 대학생. 아니, 근데 공부할 때 종이 노트 이거 너무 편한 거 아님? 필기하는데 충전을 할 필요가 없음. 그리고 펜도 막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는데 이거 완전 고트 아님? <laughs> 질감도 종이 질감 그대로임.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니까요, 결국에는. 어? 님들 오십억 받기 vs 인생 리셋 뭐 할래요? 오십억 받기 vs 지금의 기억을 모두 가진 채 가는 거야. 음. 나는 리셋. 오십억 이상을 벌 수 있지 않을까? 다시 과거로 가면? 결혼하고 애 생기니까 과연 과거로 돌아갔을 때 이 아이를 만날 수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답전이다. 지금 와이프야 다시 만나면 그만이지. 아이는 아니거든. 오, 갓버지. 일본 방송 몰카 수준. <laughs> 야, 개무서워 뭐야? 야, 씨! 야, 나라면 여기서 오줌 쌌어. 와. <laughs> 아니, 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예? <laughs> 아, 미쳤나봐! 어느 게임의 공포스러운 장치, 귀농 경영 게임 스타듀밸리. 플레이어는 어느 시골 작은 마을로 이주하여 그곳에서 농사를 지으며 평온한 삶을 보내게 된다. 또한 마을에 있는 다양한 사람들과 커뮤니티를 하고 그들에게 선물을 주고받으며 호감을 쌓을 수 있다. 마을 사람들과 호감도가 절정에 달하면 플레이어는 엔피씨와 결혼식을 열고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된다. 만약에 결혼 생활이 싫증이 난다면 어떻게 될까? 이혼 같은 거 있나? 개발자는 이러한 부분을 해소하고자 시스템을 설계하게 된다. 지하 어두운 곳으로 들어가면 나오는 마녀의 집. 플레이어는 이곳에서 결혼의 연을 끌어버리는 석상들을 발견할 수 있다. 헉, 배우자와의 모든 기억과 추억을 소멸시킨대. 그리고 낳은 아이를 비둘기로 변신시켜 하늘에 날려버리는 석상. 예? 헐. 여기에 온갖 기괴한 마녀들이 요구하는 재료들을 넣어두면 플레이어의 사랑스러웠던 아이는 비둘기로 변해 세상 저편으로 날아간다. 아이를 날려보낸 후 배우자에게 돌아가면 아예 기억을 잃어버리는구나. 전화기라는 오브젝트의 등장으로 더욱더 비참한 시스템이 하나 추가된다. 전화기를 설치해두면 마을 사람들이 전화를 걸어서 여러 잡담을 하곤 하는데 정체불명의 지역에서 전화가 걸... 야, 개무섭다. 네가 우리를 저버렸... 이거 애들 게임 맞아? 그냥 귀농 게임 맞아? 전화기 너머에 있는 상대는 바로 이 보라색 눈을 비둘기였을까? 헐.
혹시 해피레이디니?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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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무서운데? 저기요. 거기 화면 너머에 있는 너. 이거 보고 있는 너. 얼마 있냐고. 야. 똑똑. 화면 너머에 계신 분 얼마 있으세요?